본 동영상은 부동산 거래 사고 방지 및 건전한 거래 정착을 돕고자 매일옥션 방송에서 지식 나눔을 위해 제공하는 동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영상이지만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인데요. 먼저 제가 누군지부터 이제 좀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네, 저는 매일옥션 방송 아카데미의 정진용 교수라고 합니다. 먼저 이제 이 동영상은요, 매일옥션 방송에서 어, 지식 나눔을 위해서 만들었고요. 저작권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아무나 보실 수 있고요. 그렇다고 돈 받고 이런 거에 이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첫 시간이니까요. 어려운 이야기보다는 이제 간단한 이야기부터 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리가 이제 집을 사거나 얻으려고 하면 보통 이제 많이들 이사하시려는 동네에 가서요, 어, 부동산 중개 사무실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데 요즘은 임대차 중개 어플이라는 게 생겨가지고요. 또 그것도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고요. 또 인터넷 카페나 블로그도 보시고 이렇게 어, 임대차 계약하러 가신 경우도 많이 있고, 또 다니시다가 뭐 또 집 앞에 걸린 현수막이나 어, 이렇게 붙여놓은 종이 보고도 이제 우리가 어, 얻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여튼 이제 중개 사무실이든 뭐 중개 어플이든 현수막이든 얻을 집을 이제 보러 가게 되는데요. 혹시라도 이제 집이 마음에 들면 집에 대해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아니면 이제 물어보게 되죠. 이후에 이제 중개사장님을 통해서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 이제 그분들이 알아서 잘 설명해 주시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무슨 일이 있나 없나 이걸 다 알아서 검토해 주시죠. 그래서 이제 그냥 여러분들은 임대차 계약을 이제 이렇게 체결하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직거래라고 하는 걸 하는 경우에요. 뭐 이런 거 저런 거 봐줄 분이 없다 보니까 그러다가 잘못했다가는 보증금을 전액 다 돌려받지 못하거나 어떤 경우에는 아예 한 푼도 못 받는 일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이렇게 생각하시거나요. 아니면 그런 일은 뭐 뉴스에 나오는 남의 일이지 이렇게 생각하셨다가 한 방에 훅 가는 일이 자신한테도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때는 이미 이제 엎져진 물이 돼서요, 뭐 쓰디쓴 소주만 생각나게 되는데, 사실 간단한 부동산 지식이 있다면 이런 일들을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안 생기도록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도 많은 분들이 집을 얻을 때 뭐 집 보러 가셔서 뭐 구조나 뭐 인테리어, 뭐 주차장에 뭐 차 몇 대나 세울 수 있냐, 아니면 뭐 전철역이 얼마나 가깝냐, 뭐 이런 것들을 아주 참 꼼꼼하게 보시면서도 보증금 날릴 수 있나 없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등기부를 띄워가지고요, 확인해 보시는 경우는 그렇지 많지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또 보시더라도 대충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어떨 땐 뭐 봐도 이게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이런 걸 뭐 어디서 띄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요. 예, 그렇게 어려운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이걸 부동산에서만 뭐 또 띄는 걸로 아시는 분까지도 있다는 건데요. 아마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뭐 그런 거 몰라도 집었는데 아무런 불편도 없더라, 예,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항변하시는 분들도 아마 예, 계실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물건들을 사실 때 보면 그 몇만짜리만 사도 뭐 이 사이트 저 사이트 막 다 돌아다니시고 가격 비교 사이트까지 뒤져가지고 뭐 여러분 후기까지 막 다 읽으면서, 예, 이 물건을 사면서도요, 수백만 수천만 원 가는 이런 물건 부동산을 얻으면서 당연히 봐야 되는 서류 한번 안 보고 사거나 아니면 주인 말만 딸랑 믿고 산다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예. 뭐 하다못해 그 홈쇼핑 물건을 어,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면 이런 것은 반품이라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반품도 안 되는 물건인데, 아, 너무 쉽게 얻지 않나 이런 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요즘은 우리 에스엔에스가 발달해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을 직거래로 얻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그 중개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분명히 장점이 있는데요. 잘못하다가 요즘 방송에 자주 어, 등장하는 뭐 속칭 이제 깡통주택이라고 하는데 이런 데 들어가셨다가 보증금 한 방에 훅 갈 수 있는 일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이런 근저당, 예, 이런 걸 봐가지고 등기부의 내용을 판단해서 이게 얼마나 대출이 있나 이런 걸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셔야 되는데, 또 뭐 그런 걸 또 물어보시면 또 집주인이 이 집이 얼마짜리인데 뭐 이러시면서 걱정하지 말라는 말, 이런 말만 덜렁 믿고 계약서도 쓰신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제 심지어는 뭐 중개사무소를 통해서 계약을 하더라도 뭐 또 이런 일들이 어, 생기기도 하고요. 하여튼 이제 집을 얻을 때 이 등기부를 띄워보는 게 저는 이제 이게 상일, 생활상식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걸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아, 왜 그런 일들이 생길까 이렇게 제가 좀 나름 고민을 해봤더니요. 아, 이게 그럴 수밖에 없겠다, 뭐 이런 생각이 결국은 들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등기부 등본이나 뭐 부동산을 매수하는 거를 이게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이걸 가르쳐주지 않지 않습니까? 뭐 그런 과목도 없고요. 또 이걸 알고 싶어서 어디서 가, 마땅히 좀 가르쳐준 데도 없고, 어, 더구나 또 우리가 뭐 집을 뭐 핸드폰 바꾸듯이 그렇게 자주 이렇게 바꾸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그럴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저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걸 이제 생활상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리 기초적인 생활상식이라 하더라도요, 특별한, 음, 이렇게 가르쳐준 거 없고 배울 것도 없다 보니까 결국은 뭐 잘못하다 보니까 하자가 있는 집을, 어, 얻는 이런 계약을 할 수밖에 없겠다, 어, 이런 결론을 얻게 됐죠.
그리고 이제 제가 부동산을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요, 어, 또 주변에서 이런 일들을 겪는 분들이 예, 좀 종종 있게 되는데요. 아, 그때마다 참 열심히 고생해서 번 돈일 텐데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또 그분들이 겪는 금전 피해는 물론이고요, 마음고생까지 하는 경우를 보면은 아, 이런 걸 지도하는 교수로서 일종의 좀 책임감도, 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매일옥션 방송이 동영상을 제작하는 곳이니까 여기 지식 나눔을 좀 해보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등기 보는 법하고요, 우리가 부동산 거래 때 좀 알아두어야 하는 상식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동영상 제작을 해서 좀 누구나 볼 수 있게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일이 안 생기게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동영상을 제작해 했는데요. 하여튼 이 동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신하락 까먹는 소리 그만하고요. 예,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등기부는 어떻게 돼 있는지, 또 여러분들이 그 등기부는 무엇을 봐야 하는지, 그리고 그 등기부는 어떻게 무엇이 써 있는지, 그런 권리 내용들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번 한 번만 배워두시면 이제 평생 써먹는 상식이 되니까요. 이 기회에 좀 배워두시길 바랍니다. 일단 이제 먼저 보통 이제 우리가 등기부 이걸 이야기할 건데요. 이 등기부가요, 원래 이름은 정상적인 이름이 아니고요. 정확한 이름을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시작해야 되겠는데, 등기부의 정식 명칭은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입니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강좌할 때마다 이제 그 정식 명칭인 등기사항 증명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가 워낙 등기부라고 하는 게 입에 붙어 있어 갖고요. 그냥 저는 계속 등기부라고 이야기할 테니까 제가 등기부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그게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그냥 등기사항 전부증명 이렇게 이야기 안 하고요. 등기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여러분도 아마 등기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게 그분들이 좀 잘 알아듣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지금부터 본론 좀 들어가 보죠. 예. 가장 먼저 이제 부동산 등기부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나 이것부터 여러분이 좀 알아보셔야 되겠는데요. 일단 등기부는요, 이제 기본적으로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라는 게 각각 별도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은 등기 서류가 따로따로 두 종류가 있다, 뭐 이런 말도 어, 되기도 하겠지만, 이게 그 속 내용을 보면요, 토지 주인 따로 건물 주인이 따로 이렇게 있다 이 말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등기부를 띄워보실 때는요, 이 둘 다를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 이걸 둘 다 띄워보셔야 되겠죠. 물론 이제 우리나라 대부분의 주택은요, 토지 주인하고요, 건물 주인하고 다 거의 똑같습니다. 근데 거의 똑같지 모두 똑같은 건 아닙니다. 가끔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집 어디로 갔는데 토지와 건물 등기부 주인이 다른 경우에는요, 건물 소유자가 아니라 토지 소유자가 만약에 임대차 계약을 하러 나왔다면요, 여러분이 엉뚱한 사람하고 계약을 하게 되는 거니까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등기부에는 모든 등기부가요, 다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 이렇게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아파트나 빌라 같은 한 건물에 여러 사람이 같이 사는 공동주택은요, 토지하고 건물이 하나로 합쳐서 이게 그 집합건물 등기부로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얻는 오피스텔이 아마 가장 대표적인 집합건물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그렇죠? 만약에 오피스텔을 얻으시라고 하면은 저 집합건물 등기부 이렇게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아까 제가 이제 말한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가 따로따로 있는 경우는 또 어떤 경우가 이제 여러분 좀 궁금해질 건데요. 이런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가 따로 있는 거는요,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 따로따로 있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제 동네에요, 건물은 없고 토지만 있는 그런 부동산이 있다면 거기는 아마 분명히 토지 등기부만 있고 건물 등기부는 없을 겁니다. 예, 한번 있으시면 동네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아파트나 이제 빌라, 오피스텔 같은 공동주택이요. 근데 이제 그 단독주택하고 다르게 집합건물 등기부만 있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집합건물 등기부가 별도로 있는 이유는요, 단독주택은 건물하고 땅하고 따로따로 구분해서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등기부가 나눠져 있는데요. 아파트는 땅하고 건물하고 따로따로 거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합건물 등기부라는 것이 따로 있는 건데요. 예를 들면은 아파트는 이제 십 층에 살고 있는데, 그럼 그 십 층에 있는 집 딸랑하고 그 아파트 같이 쓰고 있는 땅을 이렇게 따로 해서 우리가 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독주택은 어, 따로 팔, 매매할 수 있으니까 등기부가 따로 존재하고, 아파트 같은 집합건물은 집합건물 등기부가 따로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원룸 같은 거 얻을 때 좀 알아두셔야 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음, 주의하셔야 되는데, 여러분이 보실 때는 여러분들이 사는 원룸이 여러 사람이 같이 사니까 공동으로 이렇게 거주하니까 아파트나 빌라 같은 공동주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외형상 보기에 모여 살아도 이게 뭐 집합건물 같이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단독주택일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단독주택을 여러분들이 뭐 좀 오해하셔가지고 낮은 이렇게 집들만 단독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건데요. 일단 화면 한번 보실까요? 네. 화면 보시고요. 여러분께서 어떻게 단독인지 어떻게 집합건물인지 구분해 보시죠. 네. 화면 보시고 아마 야, 내가 아무리 부동산 모른다고 이 단독주택하고 집합건물이 뭔지 구분도 못하는 바보 취급한다고 어, 여러분들이 기분 나빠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당연히 왼쪽 건 집합건물이고요. 오른쪽 건 단독주택이고 이렇게 건물을 보고 어, 생각하셨을 건데요. 네. 오른쪽은요, 단독주택이 맞고요. 그리고 왼쪽, 왼쪽도 단독주택이라는 겁니다. 네. 이게 참 가장 자주 오해하시는 분들이, 예, 부분이 아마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아파트나 빌라는 집합건물이 맞고요. 원물은, 원룸은 반드시 집합건물이 아닐 수도 있고, 어, 단독주택일 수도 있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뭐 복잡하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머리 아프니까 이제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원룸 집주인이 만약에 그 집이 한 사람 주인이다 그러면 이거는 단독주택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집주인이 방방마다 다 따로따로 돼 있다 그러면 아파트와 같은 집합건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독이냐 집합건물의 차이는요, 그 소유권이 어떻게 구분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원룸 집주인이 한 명이면은 단독주택이 되겠죠. 예. 그렇지만 한 집에 여러 사람이 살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건 단독주택이지만 다가구주택 이렇게 구분해서 부르고 있는 겁니다. 반면 여러 사람이 살지만 소유권이 나눠져 있으면요, 우리가 이걸 다세대주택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가구와 다세대의 차이 여러분이 좀 알아두셔야 되겠죠. 근데 이제 소유권을 알 수 있는 장부가 등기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등기부를 봐야 되느냐, 어, 이게 바로 여기에 나타납니다. 만약 여러분 임찰 원룸의 등기부에 집합 건물 이렇게 나와 있다면요, 결국은 원룸 주인이 따로따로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 이렇게 나온다면 이 건물은 뭐다? 바로 단독주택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토지주인, 건물주인이 같은 사람인지 확인하고, 어, 계약하시면 되고, 만약에 다른 경우에 토지 건물주인, 토지주인과 건물주인이 다른 경우에는 바로 건물주인하고 여러분들이 계약을 해야 되겠죠.
계속해서 이제 이번엔 등기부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나 뭐 이런 걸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겠는데요. 자, 부동산 등기부는요, 이 기본적인 용도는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보는 소유권을 나타내기 위한 부동산 공적 장부입니다. 부동산에 이런 등기부가 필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보통 뭐 핸드폰이나 뭐 볼펜, 뭐 컴퓨터 이런 물건들은 자기가 이렇게 갖고 있으면 내 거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자기 주머니에 있으면 자기 물건이 된다 이거죠. 그런데 이제 부동산은 그 집에 살고 있대서 다 주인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거래 안전을 위해서는 누가 진짜 주인인지를 알 수 있어야 하는데, 바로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게 바로 등기부가 갖는 기능의 하나가 되는 거죠. 이걸 복제해서 이제 사용한 서류가 우리가 이제 보통 말하는 등기부 등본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고요. 이런 부동산 등기부에는요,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 그러니까 이제 주인 누구냐 이거죠. 이것 말고도 부동산 지목, 면적 이런 현황이 나와 있고요. 집을 담보로 얼마나 빌렸는지 알 수 있는 저당권과 권리관계가 등기부에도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부동산이 누구 거고 어디 동네에 있고 그 면적 얼마나 되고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돈을 얼마나 빌렸는지 이런 것도 알 수 있고요. 심지어는 지금 경매 중인지 그런 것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번엔 등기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까 부동산 등기부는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 이렇게 나눠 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예, 그러면 이번에 토지 건물 등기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 토지 등기부든 건물 등기부든요, 모든 등기부는요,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나눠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책으로 따지면요, 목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부동산은 등기부에는 표제부, 갑구, 을구까지 있는데요, 병구나 영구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보면서 제가 이제 등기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제일 이제 처음에 나온 내용이 표제부죠. 네, 껍데기다 이 말이죠. 네. 여기에는요, 부동산의 소재지와 지목, 면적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고요. 이제 그리고 그 밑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이제 갑구 이렇게 써 있죠. 네. 갑구에는 집주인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고요. 등기 목적에 뭐 소유권 이전 이렇게 써 있죠. 네. 그러면은 한마디로 이 집을 팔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딴 사람은 또 주인이 바뀌었다. 네.
이제 그리고 이 갑구에는요, 이런 그 집주인이 누군지 알 수 있는 소유권 외에도요, 소유권과 관련된 권리가 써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말이 하나 있죠? 예, 뭐 가, 가압류, 그쵸? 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이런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이런 권리가 있는 경우에, 어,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도 여기에 기재돼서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경매 중이라면 경매가 되고 있다는 내용도 나오게 되고요. 자, 화면 보시면 나와 있죠? 네. 자, 순위번호 십일 번 이렇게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가압류 이런 말 나와 있고요. 권리자 및 기타사항에 보시면 뭐 팔천만 원 이렇게 가압류된 걸로 나오고 있는데, 네, 좀 많이 돼 있죠? 네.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 임의경매 개시결정 이렇게, 예, 거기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경매에 들어갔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여러분들이 이런 주택 얻으시면 안 되겠죠? 자, 등기부 권리를요, 다 설명하려면 사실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 궁금하시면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공부를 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 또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요, 한 가지만 이제 이 자리에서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등기부에 이렇게 옆에 순서 쭉 나열된 순서는요, 나중에 그 주택이 경매에 됐을 때요, 배당이라는 돈 받아가는 순서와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이 그 주택을 계약하는 경우에 만약에 이런 권리들이 많이 있는 집이라고 하면 여러분의 보증금을 전액 회수하기 어려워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능한 이런 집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어, 근데 이제 한마디로 이제 소유권 변경 같은 건 좀 많이 바뀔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이제 뭐 집주인이 자주 바뀔 수 있으니까 이런 권리들이, 에, 뺀 나머지, 어, 이런 권리들을 뺀 나머지 다른 권리들, 그 말씀드린 뭐 가압류, 가등기, 가처분 이런 게 많다면요, 위험한 거니까요. 가능한 여러분들이 이런 부동산은 계약을 하지 않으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갑구 다음에요, 이제 을구를 한번, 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을구에는 소유권과 관련이 없는 권리 관계가 표시되는데요. 여기에는 뭐 저당권, 전세권, 지역권, 뭐 지상권, 어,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시지만 이런 권리들이, 어, 설정되어 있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 아마 을구에 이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근저당일 텐데요. 어, 역시 이제 이 등기도 근저당 이게 보이죠? 네.
아마 여러분이 주택을 얻으러 가셨을 때요, 거의 모든 등기 아마 이 근저당권 설정이란 권리를 보시게 될 텐데요. 어, 일단 이 빨갛게 선이 쳐진 건요, 일단 돈을 갚았거나 채권자 변경이 된 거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일단 여러분 지식이 많지 않으니까 모든 권리가 어, 지워지면, 갚으면, 돈이 갚으면 지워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지워진다는 마냥 지워지는 건 아니고 이렇게 줄이 한 줄 가는 걸 이제 지워진다 이렇게 어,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이 뭐 여러 권리 중에서 이제 근저당이 가장 많이 나타내는 권리니까요. 그 근저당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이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자, 근저당은요, 집주인이 은행에 부동산을 담보로 빌리고요. 은행에다가 빌린 돈의 백이십 퍼센트에서 약 백삼십 퍼센트 정도를요, 채권 최고이라는 이름으로 어, 등기부에 설정하는 걸 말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집을 얻으시는 경우에는요, 갑구의 그런 권리 말고도요, 예, 을구에 돈을 얼마 빌렸나를 알 수 있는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나, 그리고 채권액이 얼마나 어, 설정되어 있나, 이걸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이제 뭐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근저당이 여러 곳, 여러 은행에서 돈을 빌렸다면요, 돈을 많이 빌렸다는 말이 되니까 일단 여러분께서는 그 집을 얻을 때 좀 유심히 주의를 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얻으려는 집이, 예, 값이, 그러니까 매매 가격이 얼마나 정도 되는가 이걸 좀 알아보시고요. 그 매매 집값에 비해서 너무 많은 금액이 근저당으로 설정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은 가능한 한이면 얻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죠. 근데 뭐 참 어쩔 수 없이 뭐 여러분께서 그 집 얻으셔야 된다고 하면은요, 뭐 너무 많은 보증금을 주지 않으셔야 되겠고요. 잘못될 걸 대비해서, 뭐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경매가 될 걸 대비해서 여러분이 어, 회수할 수 있는 범위 내에 보증금을 주고 얻는 것이 좋은 방법이겠죠. 근데 이 보증금을 얼마나 주는 게 적정한지 이런 거는 임대차 보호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요, 나중에 임대차 보호법 시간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학습하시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 정도만 알아두셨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이제 오늘은 제가 첫 시간이라 간단하게 등기부가 어떻게 되어 있고 무슨 내용들이 대략 있는지 이걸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오늘 안 배운 집합건물 등기부가 어떻게 되어 있고 무엇들이 표시되어 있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 나눔 실천하는 매일옥션 방송 정진용 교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